하자겠냐면 얘를 이쪽 넘기자겠죠. 그래서 여기를 루트 이를 어, 양변을 그냥 제곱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양변을 얘를 넘겨서 제곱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 그냥 제곱을 하는 게 좋겠네요. 여기서 현재로서는요. 양변을 이렇게 제곱을 해보면 어, z의 제곱은 이분의 이거 어떻게 되죠? z의 제곱은 분자는 일 마이너스 이아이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인가요? 그쵸? 이렇게 없어진다고. 그러면 z를 제곱했을 때 어, 마이너스 i만 나온다고. 그쵸?
저렇게 하면 되구나.
어, 그러면은 마이너스 i니까 어, z의 여덟 제곱이다. 그러면 z를 제곱한 다음에 네 제곱을 해주면 되는 거고, z를 제곱한 다음에 얘는 여섯 제곱을 하면 되나요? 어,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i의 네 제곱이 되는 거고, 마이너스 i의 여섯 제곱이면 짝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된다고요. 근데 i의 제곱은 일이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어, i의 제곱에다가 제곱을 하는 거고, 얘는 i의 제곱에다가 세제곱을 하는 건 일을 제곱하는 건 일 더하기 일, 이가 된다고요.
아,
지금 여기, 여기가 지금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죠. 그쵸? 어, 여기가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서 영이네요. 영. 네, 이렇게 돼요.
와, 저렇게.